거기서 만난주님. 5. 사도행전 9장에서 우리는 신약성서의 절반가량을 기록한 사도 바울 선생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복음서에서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셨지만 그 다음으로 주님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 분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의 흔적을 생각해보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가 처음 주님을 만난 순간이 사도행전 9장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 뵈옵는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데 으뜸 섰으며 남달리 두드러진 열심을 가지고 다메섹에 있는 성도를 또 핍박하고 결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만나주셨던 주님. 스데반 집사님이 돌무더기 속에서 죽어갈 그때 분명히 지켜보셨던 그 주님. 어디 그 곁에서 그의 사랑하는 이를 죽이는 청년 사울을 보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주님의 자비 속에서 참으로 기억해 볼 값진 내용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그 인내하시며 참으시면서 만나주신 주님께 관해서, 그 긍휼하심에 관해서 그는 두고두고 잊지 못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는 먼 후일에 말하기를 내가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였는 고로 성도라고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자기를 핍박자요 폭행자요 훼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만나주신 그때를 잊지 못하고 있는 그런 마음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만나주신 것이 물론 자기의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임을 압니다만 그는 단순되게 은혜에 앞서서 말할 수 없는 주님의 긍휼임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또한 고백하기를 주께서 오래 참으심은 나를 믿는 자의 본으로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긍휼히 여기심의 본이란 말입니다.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자비 속에 하늘의 부름이 무엇인가를 안 사도 바울로 볼진대 주님의 긍휼하심에 대한 그 고마움은 더 컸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주님의 부르심의 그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지 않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점점 더 살지 않기 때문에 부르심에 관한 것을 별로 귀히 생각지 않습니다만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주님이 부르신 그 하늘나라가 어떤 곳인지 점점 알면 알수록 그와 같은 자기를 불러주신 주의 긍휼하심에 관해서는 말할 수 없는 감격을 갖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무한한 사랑 속에 우리를 긍휼 가운데 불러주신 주님, 정말 생각지 못했던 우리, 정말 주님을 찾지 않았던 우리, 정말 주님을 알아들이지 못했던 우리, 정말 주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말하기 쉬웠던 우리, 참으시며 우리를 담당해 주시며 불러주신 그 주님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어디 그의 긍휼을 안다면 우리가 할 말은 나로라 할 말 하나 없겠고 말할 수 없는 겸손함 속에서 주님 앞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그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엎드려 경배드려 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도행전 9장에서 사울이라는 청년은 길이 보이지 않아서 더듬었겠지만 그가 주님을 알고 난 이후에는 그 가는 길 속에서 부르심을 알고 경배하는 마음으로 엎드려 주 앞에서 감격하였을 것입니다. 거기서 만난 주님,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비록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이런 극적인 만남으로 만나지는 아니했을지 몰라도 무의미하게 세상과 더불어 흘러 떠내려가기 쉬웠던 우리를 주님의 기이한 사랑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에 관해서는 우리 각자가 다 할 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심에 관해서 잊지 마십시다. 사도 베드로, 그는 길에서 이렇게 놀라운 것을 맛본 자는 아니지만 그 게네사렛 호숫가까지 찾아오셔서 자기를 불러주심에 관해서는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먼 후일에 말하기를 여러분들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세요 라고 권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택하심과 부르심은 처음의 일들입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불러주신 그 은혜, 택해주신 그 은혜를 잊지 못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택함이 나의 안일함이 되지 아니하고 주님이 날 불러주심이 나의 안일함이 되지 아니하고 참으로 가면 갈수록 날 택하여 주심과 날 불러주심에 대해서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오늘의 주님께 더 철저하게 매어가는 삶을 찾아보게 됩니다. 거기서 만난 주님, 내가 놀라운 주님의 사람으로 서 있을 때가 아니고 내가 놀랍게 주님을 위해서 값진 일들을 행할 때가 아니고 그 귀한 성도님을 죽여놓고 또 대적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나아가고 있을 그때 만나주신 그 주님께 대해서 그의 마음은 두고두고 잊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다른 성도보다 결코 낫지 않다는 그 겸허함을 가졌던 것은 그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을 잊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부름의 의미를 생각해가므로 겸손하십시다. 그리고 주님께 더 겸비한 마음으로 매어가십시다. 주님, 셋째 하늘에 불러주신 그 감격보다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주신 감격이 더 컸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셋째 하늘에는 가보지 못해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남만 되어서 착실히 길가 본다면 그 하늘나라는 분명히 갈 수 있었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주님, 셋째 하늘은 늘 항상 바라보며 주목하다 만났거니와 다메섹 도상은 생각지 못했고 만나지 못했던 주님을 만나 뵈었으니 감격이 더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에 불러주신 그 놀라운 사랑, 예기치 못했던 그 사랑, 정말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 사랑, 그 부르심과 그 택하심, 주님 잊고 싶지 않습니다. 남은 길에서도 비천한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심을 늘 생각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